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수요 삼 분 만나 묵상을 통하여 보고 싶은 성도님들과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에스겔 삼십팔 장의 내용은 마곡이라는 땅에 사는 곡과 이방 동맹국들이 하나님을 적대시하여 전쟁을 준비하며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참 어렵게 느껴지셨을 텐데요. 많은 지명도 익숙치 않으셨을 것 같고 무엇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예언하고 싶으셨을까 찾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이 마곡의 땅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 땅인지 또 곡이 누구인지에 관해서 아직까지 뚜렷이 밝혀진 바가 없기에 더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마곡의 땅에 있는 곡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멸절시키려는 사악한 세력임에는 분명하지요. 그리고 이와 동맹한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나라들도 전쟁을 좋아하는 잔악한 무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유심히 잘 살펴보면요. 이 곡과 동맹국이 이스라엘을 침략한 모든 계획에는 그들의 악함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월적인 간섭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말씀에는 그들이 자신의 삶을 풍요하게 채우고 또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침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가 십육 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땅을 덮음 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실상은 하나님께서 곡과 동맹국들의 생각을 주장하시고 이스라엘을 침략토록 하셨고 간섭하신 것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당시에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그의 앞길이 멸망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섭리의 말씀이 십육 절과 동시에 마지막 절인 이십삼 절에도 나오는데요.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오늘 이 말씀을 하나하나 해석하며 묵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이 부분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악한 세력의 특징은 우리가 너무 잘 압니다. 어두움에 속하고 싶어하고 빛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향해 우는 사자같이 늘 위협하고 또 악한 세력들은 악한 자들끼리 잘 규합하는 특-, 특징이 있다는 것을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생각해 볼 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뭐 하나 주의 뜻 밖에서 일어난 일이 없음을 인정하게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간섭 없는 우연한 사건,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는 역사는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요즘 하루하루 살면서 이 바이러스의 확산이 멈추도록 기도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이 일들이 멈추고 돌이켜보면 아마 우리는 이때 기도했던 우리의 기도의 무릎과 간절한 부르짖음이 있었음을 기억할 때에 아, 하나님이 그 사건을 주신 이유가 있었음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더 소중한 것은 지금 우리가 이 시간들을 통하여 불평하고 속상해하고 마음이 분산되어서 악한 사단의 속삭임에 계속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그들은 원래 그렇지, 나는 주님의 개입하심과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오늘 말씀처럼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구나 라고 결단하는 자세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 고백 위에 승리하시는 모든 참된교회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저희들에게 에스겔 삼십팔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 삶 가운데 오늘도 흘러감을 고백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당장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의 간섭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었음을 고백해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